저장을 해서 팔았었는데 가격이 괜찮더라고요. 오복이를 사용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끝까지 경도나 당도도 좋고 무르지 않아서 가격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북 김천이고요. 저는 남편과 함께 샤인머스켓 포도를 지금 1200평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남편하고 오복이를 사용해 봤거든요. 봤는데 작년에 포도가 굉장히 경도도 그리고 당도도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장을 저희는 해서 판매를 했었거든요. 저희가 3월 말까지 저장을 해서 팔았었는데 가격이 괜찮더라고요. 오복이를 사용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저장성이 좋으니까 괜찮게 받았던 것 같아요. 끝까지 경도나 당도도 좋고 무르지 않아서 가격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잎을 보시면 잎이 윤기가 촥 흐르고 또 이렇게 빛깔도 좋고, 네, 아마 작년에 저희가 오복이를 쓰고 나서 좀 좋아진 걸 느꼈는데, 원래 오복이를 쓰니까 일단 잎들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열매도 하나하나 보시면은 이렇게 다 알맹이도 크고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실하고 좋습니다. <laughs> 원래 보면 또 포도가 이렇게 다 좋거든요. 이거는 아무래도 저희가 오복이를 꾸준하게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작년보다 더 좋고, 그래서 그런지 앞으로도 계속 오복이를 좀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화수 정리를 아직 안 한 상태고요. 이쪽으로 가보시면 저희가 이제 또 화수 정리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예, 작년에 저희가 여기가 600평인데요. 13,000송이 달아가지고 저희가 다 익혀냈거든요. 근데 원래는 조금 빨리 출하하고 싶어서 만송이 정도 달아가지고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오복이 사용해서요. 작년에 저희가 좀 크게 했었거든요. 크게 했는데도 다 익혀줬었어요. 근데 저장했었어도 괜찮았었고, 두더지가 많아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두더지 퇴치한다고 뭘 달아놨었거든요. 저기 보면은 팬을 제가 매달아 놨거든요. 저게 이 옆에 있는 대를, 쇠대를 쿵쿵 이렇게 쳐가지고 소리가 나면 두더지가 없어진다 해서 해놨는데도 별로 효과를 못 봤어요. 근데 오복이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확연하게 두더지가 많이 사라졌더라고요. 오복이가 두더지 퇴치도 효과가 있네요. 농약에 같이 오복이를 섞어가지고 살포하고, 다른 데도 다 관주할 때도 넣고 했는데, 이 농민 여러분도 포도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복이를 사용해가지고 원래는 정말 경도, 당도 뭐든지 다 이렇게 포도가 충실할 수 있도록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복이 화이팅!